이제 다시 신성, 다시 초전도 대장 신성, 신성 델타테크가, 델타테크가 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부근, 부근으로 반등을 시작함에 따라 육만 이천 원, 아까 육만 이천 원에 있다가요. 육십이 층 있다가 다시 한번 대돌격을 시도하면서 아마 지금 오후 한 시 십삼 분인데 오늘 장마감 세 시 이십 분까지 칠만 원대를 다시 한번 공략할 것 같아요. 지금 기세가 살아있어서 지수가 반등하면, 반등하면 칠만 원대를 한번 터치는 하지 않을까, 터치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터치하고 근데 내려놓으겠죠. 지수가 일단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쨌든 지표, 각종 지표의 약세로 한국의 시장이 매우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신성델타테크가 결국에 육십일 층에서 반등을 시작하면서 오늘 오후 직전까지 칠만 원을 가냐 안 가냐 이 문제로 이제 수렴이 될 것 같은, 결국에 오늘은 오늘의 최대 관점 포인트 칠만 원 터치 가능한가? 남은 시간은 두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다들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어쨌든 간 최저점에서는 절대 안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다.